어, 이천이십 년 사월 삼십일 목요일, 오늘 뭐 석가 탄신일, 탄신일이라고 하나요? <laughs> 어, 그래서 공휴일이 돼서 저는 오늘 쉽니다. 어, 여기는 부산 서구, 여기 토성동으로 들어가나? 어, 아미동으로 들어가나? 이렇게 잘 모르겠는데 부산대학병원 앞이에요. 어, 이제 국가혁명배당금당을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십팔 세부터 일 인당 매월 백오십만 원씩 평생 지급하는 국민배당금 등 삼삼 정책을 앞으로 꼭 실현하겠습니다. 국가혁명배당금당 대표 허경영. 이 플래카드를 제가 걸었는데 이제 오늘 떼야 됩니다. <laughs> 원래는 어제 떼야 되는데 어제는 내가 회사에 출근하고 또 늦게 퇴근해 가지고 떼지를 못하고 오늘은 이제 떼야 되는데 많이 서운합니다. 아, 그래서 기록을 한번 남겨봅니다. 이 제 생각에는 이 십팔 세부터 일 인당 매월 백오십만 원씩 평생 지급하는, 어, 국민 배당금 등 삼삼 정책을 앞으로 꼭 실현하겠습니다. 이거를 떼지 않고 계속 대선 때까지 좀 걸어놨으면 좋겠는데 그 참 아쉽네요. 이거를 또 떼야 됩니다. 안 떼면은 뭐 벌금 한 이백만, 이백만 원까지 논다고 하네요. <laughs> 네, 이런 뭐 과태료 같은 거 받으면 또 안 되잖아요. 음, 그래서 막 할 수 없이 참 눈물을 머금고 떼야 되는 이 가 심정이 굉장히 참 안타깝습니다. 아, 총재님의 그 마크. 아, 참. 이 바람에 펄럭이는 요, 이 장면 너무너무 참 아쉽네요. 떼려고 하니까. 여기 대학병원 앞이 돼가지고 이 차가 많이 지나가면서 이것을 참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홍보 효과가 참 좋았는데, 에, 홍보가 그동안에는 좀 됐을 겁니다. 사월 어, 십오일 총선이고 우리가 십칠일 날인가 십팔일 날 내가 이때 좀 늦게 한 이, 삼 일 늦게 달았거든요. 달고 오늘 삼십 일이니까 한 십, 한 이, 삼 일간 요거 부착되어 있는 것 같은데 많은 분들이 이것을 보았을 겁니다. 참 펄럭이고 내가 여러 개를 달았는데 이, 이것이 최고 작품이 좋았어요. 그러니까 참 아쉬운 것은요, 부산 서구 동구에 뭐 그 데이터상으로는 팔백사십일 명이 국가혁명배당금당을 어, 지원해 주셨는데 그분, 뭐 그분들이 다 이번에 우리 저 막 그 당원들이 또 진성당원으로 등록을 했으면 좋겠는데 연락할 길이 없네요. 아, 그리고 이제 우리 서구 동구에 좀 젊으신 분들이 한 이십, 삼십 대, 삼, 사십 대, 한 오십 대까지만 해도 젊은 분들이 좀 있으면 좋겠고, 어, 그리고 이제 뭐야, 저, 그 사다리, 사다리는 뭐 구입하는 건 얼마 안 되는데, 이거는 플래카드는 아무래도 둘이서 걸어야 되거든요. 혼자 걸기는 좀 힘듭니다. 그래서 이제 사다리를 옮길 만한 어떤 그 좀 차량이 또 하나 있어야 되겠고, 그리고 젊으신 분들이 좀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이게 참 많이 아쉬워요. 이걸 혼자서 <laughs> 뭐 내 혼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뭐 우리 당원님들이 있는데 전부 다 연세가 많으세요. 여자, 여성분들이 또 많으시고 할머니들이 많고 할아버지들이 많거나 많아가지고 내가 육십오 세인데 예, 제일 젊습니다. 어, 막 그렇게 보면은 어찌 삼, 사십 대, 사, 오십 대는 참 아쉽네요. 없는 것이 많이 아쉽습니다. 어, 이거 참 천상에 떼야 되겠습니다. 오늘 그 오면서 홍진보 교수님 그 이야기를 들어보니까, 어, 막 백팔십 석을 가진 민주당, 나는 뭐 이미 없어진 정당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<laughs> 그렇잖아요. <laughs> 나는 없어진 정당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만은 아마 올 양력 구월 달부터는 아마 좀 이렇게, 에, 충격 효과가 온다 뭐 이렇게 하네요. 어, 무슨 양심 선언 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 뭐 그렇게 하면서 뭐 그렇게 좀 말을 하는데, 여하튼 간에 결론은 어제도 내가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이리 가나 저리 가나 국가혁명당의 출현과 허경영 총재님의 출현, 이것으로 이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국민들이 어, 이번에 국가혁명당을 이렇게 선택을 하지 않은 데 대한 어떤 혹독한, 어, 어떤 그거는 받아야 될 겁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그거는. 그, 그 대가를 치르고 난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좋아지니까, 우리가 좋아지기 위해서는 홍역을 치르는 거와 똑같아요. <laughs> 조금 앞서가는 우리가 그를 했는데, 보니까 어제 뭐, 에, 재난금 뭐야, 그 뭐 오만 원 신청하는데도 줄 서 있고, 이삼십만 원 그 받기, 뭐 사십만 원, 육십만 원 그 받기 위해서도 <laughs> 줄을 서는데 매월 백오십만 원 준다는데 왜 안 하느냐고. <laughs> 그리고 일 인당 일억을 준다는데도 왜 안 하느냐고 말이야. 그 너무 이제 몰라, 몰란, 몰라본 죄죠. <laughs> 음.
응. 그리고 우리 차에 가가지고.
우리가 뭐 옛날에 잘 쓰는 문자가 있지 않습니까? 아이고 나으리 몰라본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는데, 정말 그런 말이 국민들 입에서 곧 나올 거예요. 몰라본 죄, 국가혁명당을 몰라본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. 그런 말이 나와야 될 거예요. 자, 참 이제 아쉽지만은 그렇습니다.